I'm here breaking my neck, looking over my shoulder. Stepped into your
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H&M 옷 입고 디올 다녀왔어요. 대기가 얼마나 길던지 아침에 갔는데 2시간 후에 입장했답니다. 사진으로 봤던 옷들을 실제로 볼 수 있었는데요. 특히 제가 따라 입어본 21년 SS 런웨이 신상 위주로 골라서 피팅룸에 들어갔어요. 이렇게 디올 런웨이에서 본 옷들 디올 매장에서 한번 입어볼게요. 제가 입은 옷들이랑 얼마나 다른가, 아니면 또 얼마나 비슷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입고 간 옷은 3만원에 구입한 H&M 옷. 100분의 1 가격 디올 영상에 댓글 쓰다 이 옷 입고 디올 가면 어떨까 궁금했거든요. 아, 매장에서 저보고 옷 멋지다 하셨는데 진심이셨겠죠? 제가 입은 옷이랑 디올 옷이랑 이렇게 비교해서 입어볼게요. 프린트가 H&M이 더 진하고 제가 벨트를 해서 그렇지 기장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풀어서 자세히 보여드리면 패턴은 비슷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 동서양의 차이로 크게 구분 지을 수 있어요. H&M은 소수민족이 천연 인디고로 나염한 동남아 패턴에서 영감을 받았다면 디올은 뚜아이드주의, 서양 중세의 자연 풍경과 동물의 회화적인 나염이 모티브라는 것. 두 옷을 보는 시선이 이제 확 달라졌지만 내 안의 문화적 사대주의를 벗고 디올 옷을 한번 자세히 볼게요. 촉감은 둘 다 얇고 좋았는데 소재가 코튼 모슬린인 디올보다는 비스코스와 코튼 소재 H&M이 좀 더 부드러웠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날 첼시 부츠를 신고 가서 매치할 구두를 주셨는데 이 회색 slick back 너무 고상해서 지름신 올 뻔? 근데 백화점에서 지름신은 정말 조심해야 돼요. 자꾸 거꾸로 매게 되는 벨트랑 매치했어요. 제가 촌스러워서 그런 건 아니고 잘 보고선 맸는데도 자꾸 거꾸로 매게 되더라고요. 촌스러워서 그런가? 이번에 눈여겨봤던 치마랑 매치해봤는데 이게 랩 스커트더라고요. 정면에서 묶는 형태라 벌어지면 속치마가 자꾸 보여서 신경 쓰였어요. 입기 쉬운 치마는 아니었는데 풍성해서 움직임이 예쁘더라고요. 명품 옷은 프린트가 한 폭의 그림처럼 이어진다고 해서 봤는데 그렇진 않아서 좀 아쉬웠어요. 여기가 넥라인이 약간 좀 답답할 수도 있는 그런 차이나풍의 넥라인이네요. 이렇게.
I'm here breaking my neck, looking over my shoulder. Stepped into your skin, got me tripping over myself. Figured I would say something, passing the time. If you come on over here, we could be on the same side.
다음으론 tie-dye와 안 어울릴 법한 레이스 상의를 매치한 런웨이 룩인데요. 후들거리는 소재가 아니라 의외로 빳빳한 청바지였어요. 제가 H&M에서 정말 비슷한 싱크로율로 따라 입어봤는데 혹시 기억하세요?
이거는 상의가 너무 얇아서 이렇게 주머니 포켓, tie-dye.
런웨이에서는 상의는 같은 디자인으로 목이 올라오는 거였는데 품절이라 이걸로 입어봤어요.
엉덩이 있는 부분이 너무 타이트하진 않은데
근데 사이즈가 작은 건지 아니면 바지의 빳빳한 재질 때문인지 느낌이 많이 달라서 좀 실망스러웠어요.
생각보다 몸에 많이 붙네요. 너무 길지도 않고 약간 좀 내복 같은 스타일? 이렇게 레이스가 delicate lace. 레이스 이거는 까끌거리지 않는 공작새 느낌이다 이거. <laughs>
런웨이에서 선보인 옷 중에 좀 색다른 한 벌을 더 입어봤는데요. 아, 여성스러운 옷인데 아코디언 모양의 치마였어요. 풀먹인 빳빳한 원단을 종이로 부채 만들 때처럼 촘촘하게 접어서 프레스기를 쫙 눌러놨는데 얼마나 원단이 많이 들어갔는지 굉장히 무거웠어요. 벗을 때 치마가 혼자 서 있더라고요. <laughs>
너무 정숙한 여자 스타일인데. <laughs> 여기 넥라인. 치마가 너무 무거워요. 이거 너무 무겁다. 속치마도 없고, 여기에 속치마도 없고, 약간 옥스포드 면 같은 느낌인데 벨트가 특이하다. 이 벨트가.
두 개의 벨트 가운데로 연결해놔서 에스닉하면서도 고급스러워요. 이 두 느낌은 상반되는 것 같은데 말이죠. 회색이 안 어울리는 저한테도 오묘한 컬러감 덕인지 고상한 분위기가 났어요. 런웨이에서 비슷한 시리즈 중에 팬츠와 매치한 룩을 지난번에 재현했더랬죠. 친구는 이 옷이 제일 예쁘다고 했어요. 근데 <laughs> 이렇게 입고 어디를 갈까요? 저 이날 자전거 타고 돌아가려고 했거든요. <laughs> 여러분은 명품 옷 가끔 구매하시나요?
이거는 이 안에가 턱시도 같이 약간 이런 패턴이 있고 벨트가 떨어지는 듯한 벨트. 그다음에 치마는 두께가 있는 엠보싱 처리된 치마.
아, 이 옷들 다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<laughs> 그러고 보면 전 돈보다 이 옷이 필요한 라이프 스타일이 더 부럽네요. 제가 입어보는 동안 럭셔리한 제 친구는 10분 만에 디올에서 뭘 구매했던데 대체 뭘 샀을까요? 옷 잘 입는 제 친구인데요. 구두만 공개해줬어요.
햄버거 나올 동안 하는 언박싱! 친구 산 구찌 열어볼게요. 짜자잔! 짠! 이 열어봐도 되나요? 너무 상큼하다.
원래 가던 중
야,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아, 이거 크롭이야?
간당간당.
간당간당. 이거 수놓아져 있는 구찌 티셔츠인데요. 이거 뭐에다 매치하냐? 약간 하이 웨이스트 팬츠에다가 매치하거나 아니면 스커트랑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. 나 애들 건 줄 알았잖아.
나도 우리 딸 건 줄 알았어.
<laughs> 딸 입어야 될 것 같은.
순간 입어겠다고 입어보니까 가려지더라.
약간 이런 앵두 모양의 구찌 티셔츠를 구매했네요. 저는 같이 구경했는데 디올 보느라고 구찌 들어가지도 못했어요. 제가 안 사고 친구가 디올을 구매해버렸네요. 뭐 샀는지 궁금한데 물어볼게. 열어봐도 되는지. 어떻게 이렇게 빨리 샀어?
아, 올라 깔았어.
디올. 것 같아. 오, 되게 예쁜 거 샀네. 그래서 친구가 무채색을 좋아하는데 무채색 니트를 샀네요. 아, 셔츠에다가도 입으면 예쁘겠다. 다 이거 딸내미 사이즈. <laughs> 딸내미 물려주려고요?
빨래하면 줄어.
같이 입으려고 샀나봐요. 크리스찬 디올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는. 이건 내가 예쁘게 접어볼게. 똥손이지만 아, 저 말고 친구가 쇼핑한 디올 언박싱이었습니다.
이거 안 접어도 돼.
기나긴 여정의 디올 따라잡기 여러 편의 영상 함께 해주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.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의 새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올게요.